야, 근데 우리 아이소의 1.49 뭐야? 핵 아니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저러지 않을 텐데? 근데 1.5면은 같긴 해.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우, 나 일주일 동안 점수가 똑같아. 미치겠어. 어떡해. 오늘 디오는 마가레트랑 할 예정이고, 여러분들 나 안경 바꿨다? 무테로 바꿨어. 와, 근데 진짜 멍청해 보인다. 나도 이제 늙었으니까 이런 안경 껴줘야 돼. 지우야, 너 오늘 뭐 이길 거야?
당연하죠.
무조건 이길 거야?
당연하죠.
그러면 감시자 칼pick 부탁할게. 나 엔트리 칼pick 할 테니까.
예.
가보자.
게임을 찾았습니다.
What the f? So fast, bro.
A team, A team.
Oh, bro. 야, 승원아, carry carry 해줘. Carry.
어, 버니, 버니, 아이씨. 왜 제트 뺏어?
아, 제트 하고 싶었어?
인사해, 나 팀에 제켄 인사해.
제켄 안녕. 아, hello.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 할까? 세이지 할까?
아니, 그럼 망하잖아. 그 바이퍼?
어, smoke. 어, 바이퍼 피. 아이. 아, 바이퍼 안 하고 싶어. 할게.
<laughs> 아, 제켄이야? 좋은데?
Nice.
야, one more.
A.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레이나. Nice. 아울러 어디?
어, 됐어. 어.
Viper mid.
야, B, it's B. No, A, no, A.
80, 80 on right now. No, one push mid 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One yellow, one beam.
Reyna one shot to the bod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op.
시야 차단.
아! 아!
아니, 버니 왜 안 해줘?
아, 미안해. 아. I picking mid, then go B. 야, no one mid. B. Heavy B.
B, B.
하나는 됐고.
I'll drone, I'll dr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야 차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버니 해줘. 어, 미안.
Nice.
어, 다행이네.
뭐야? You almost lose. But I'm clutch. I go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이, 좋아.
Mid Viper.
Sova there.
One more, one more. 지호야, 너 바로 앞에.
2A. Sova and Reyna. 3, 3, 3.
3, 3, 3. Sorry, sorry.
Coming in.
아, two. One elbow, one pipe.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lright, watch this.
Oh, nice.
그궁 맞냐고, 승원아.
장전 중.
Sova half, Sova half.
어우, elbow. 저렇게 peeking에 나와?
I'm scared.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 whiffed.
Two, 2A.
Oh. Wait, Viper was here, no?
<laughs> 제캔도 소방하면 aim 망가지는구나. 딱 나 척후대 하는 것 같이 쏘네.
버니 버니 해줘. 왜 안 해줘?
I try, I try. 근데 상대 존나 잘 쏴.
누구? Killjoy?
다 잘 쏘는데?
Close.
아니, 이걸 머리를 맞추냐? Begin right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h, scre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한번 해줘.
스파이크 설치 완료.
You have time.
오,
NT.
Anti.
Really NT? One behind, one behind.
한 명 남았습니다.
지금 문제가 뭐야?
나도 모르겠어. 야, 상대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냐, 애들? 어, 10대 2였는데 6연패야.
I'm droning. Side, side, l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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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er.
Lower, lower.
Top, top swing.
Jet hope. Two, one side, one side.
궁극기 준비 완료.
One side.
Top side, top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
One screen.
Oh,
Nice, Jet. Nice.
They start A. They A wall.
Shadow, nice. I'm droning right side. Top pipe.
Belt.
Nice.
Nice.
Flash right side.
Behind box, behind box. 아, 원한다, 원한다.
아, screen top, top screen. 하하. NT NT GG. 이걸 지네. 와.
아, 아까 클러치 못하고 개말렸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긴 했다. 와, 근데 10대1을 역전을 당하네. 멤버가 거버너 제킨에 있는데. 아.
수비팀 승리.
아, 지호야, 우리 팀운이 안 맞나봐. 우리 MMR이 불협화음인 게 아닐까.
불협 화.
지호야, 우리 다음에 하자. 고생했다.
그래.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크포. <laughs> 야, 근데 우리 아이소의 1.49 뭐야? 핵 아니야?
시야 확보 중.
재장전 중.
Two heaven, two heaven.
진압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rank, flank, 100% Frank, trust me.
Nice.
좋아, 이거야. 내가 carry할게.
Oh, true. Oh, I have bundle players here.
Carry behind, I don't know. Oh, one behind, one behind.
어, CT.
Two.
의무병 처치.
아, 진짜 개쌉.
Two Vandal, two Vandal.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야, 우리 밴다 들고 나간 거 누구였지? 우리 아이소가 밴다 들고 나가지 않았나?
오케이, 오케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A.
버니야, 힘들겠는데?
나 이거 만약에 지면 나 그냥 내일 이적하는데 나 그냥 일본 갈라고. 잠수 탈라. Can you use ulti? 아이소?
1대1로 겨루자.
Nice. On my side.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우리 소바 씨.
왜?
너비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머진 실력이지.
그냥 얘는 1이야 1. 그냥 넌 1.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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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방어 개시. 적을 발견했다.
하나는 됐고. 무결점 플레이.
아, 아이소 오키나와야? 아, 근데 오키나와 저러지 않을 텐데? 근데 1.5면은 오키나와 같긴 해.
충격 화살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Heaven? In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여기 있었군.
어? 유튜브 제목 나왔는데? 핵으로 하드 밴 당한 오키나와가 컴백했다고? 오케이.
굼뜨긴.
여기 조심해.
Two mid, two mid.
목표 위치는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대1로 겨루자.
와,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와, 우와. 켈비.
Oh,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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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I saw maybe main. Close, close, close. Go kill, go kill.
<laughs> Clove, are you fucking serious, bro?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orry.
네 상대는 나다.
아니, 존나 잘 쏘냐 그냥. 월. In.
절묘했어.
어, 3대1. 어, 메인 하나, 메인.
궁극기 준비.
아우. NT.
버니야, 이거는 어쩔 수 없다.
공격팀 승리.
드온 할까?
그래, 같이 가자.
가자. 아.
<laughs>
GG. 와, 근데 오늘 인생 망했다. 1, 2, 3, 4, 5, 6, 7 7연패.
그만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맞아.
그래서 더 했다가 너 되돌릴 수가 없다.
맞아, 그만해야겠다. 또 더 할 거지?
난 더 하지.
나 응원할게. 할배 고생했어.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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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